선생님이 쟤 어디 갔어? 그럼 아유, 연필이 없어져서 걔 이러고 딱 일어나는 거예요.
오랜만에 너무 낮은 제 목소리를 들은 거예요. 원래 내 목소리가 이거였는데 나는 맨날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었구나 그랬는데 너무들 좋아해 주시고 연기도 훨씬 편안해 보인다고 해주셔서 기뻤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완전 달라졌죠. 데뷔 시절 이청아님의 톤은 바이올린 소리같이 높고 속도가 빠르죠. 그리고 문장 마무리, 즉 어미가 다 올라가요. 귀엽지만 무게감이 좀 부족한 느낌이었죠. 지금은 이 세 가지 모두 낮췄어요. 첫째, 톤, 첼로 소리같이 묵직하고 안정감 있어졌고요. 속도, pause, 멈춤을 충분히 주면서 여유롭게. 또 마무리 어미도 기뻤어요가 아니라 기뻤습니다. 낮게 훨씬 품격 있고 카리스마 있죠. 목소리는 충분히 바뀔 수 있어요. 더 좋아지고 싶은 분 댓글에 목소리 남겨주세요.
조금만 더 말해줄래요?
이 세 가지만 낮추면 신뢰감, 분위기, 카리스마가 말투에 스며들 거예요. 할 수 있어요? 도전!